자, 봅시다. 백삼십팔 쪽 보면은 하얀색 없어. 자, 보면 일단은 일 번 문제 풀려면 알아야 되는 거 개념 먼저 정리하고 넘어갈게. 자, 우리가 조건이라는 걸 배워. 조건이라는 걸 배우고 명제라는 걸 배워. 명제. 근데 기억이 안 날 것 같아. 어, 지우 조건 기억나? 기억 안 나지? 채원이 명제 기억나? 기억 안 나지? 자, 그러면 자, 봐봐. 조건이 뭐냐면, 자, 조건은 x의 값에 따라서 참을 p라고 할게. f는 거짓이라고 할게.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문장이나 식이야. 문장이나 식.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공부했던 방정식, 부등식, 뭐 직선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그런 것들이 다 알고 보면 조건인 거예요. 조건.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일은 이다. x가 일이면 참이고 x가 이면 거짓이지. 그치? 그러니까 x의 값에 따라서 참이나 거짓이 되는 문장이나 식을 우리는 조건이라고 부른다. 조건을 나타내는 기호는 소문자 P, Q, R, 조건 P, 조건 Q, 조건 R 이런 기호를 써. 다음, 명제는 뭐냐라고 하면 명제는, 자, 볼게. 명제는 뭐냐면 얘는 참 또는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불러. 그러니까 얘가 참이야. 그럼 명제고, 참이 명제고, 이건 거짓이야. 그럼 이 거짓이 명제야. 참 또는 거짓이 정해진 건 우리가 명제라고 불러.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거 한번 볼게. x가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x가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이런 게 정해져 있지, 참. 그럼 얘는 명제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지? 그럼 이제 강원아, 어, 조건과 명제에 대한 얘기를 했거든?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조건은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된다 그랬으니까 참이 되는 x를 모아. 어떤 조건이 등장하면 그 조건이 참이 되는 x들을 모아. 그때 그 집합을 뭐라고 부르냐면 조건 P에 대한 진리집합이라고 부르고 대문자로 써.
다시 어떤 조건이 등장하면 그 조건에서 요렇게 이런 조건이 등장하면 그 조건에서 등식이 성립하는 x의 값은 일이지. 참이 되는 x의 값을 모아 그 집합을 이 조건의 진리집합이라고 불러. 다시 조건이 등장하면 그 조건을 만족시키는 x가 있어. 그럼 x를 모아. 그걸 이 조건의 진리집합이라고 부른다. 이해되겠지? 자, 그게 일 번 문제야. 자, 볼게. 자, 일 번 문제를 보면 전체 집합 U가 있어. 전체 집합 U가 있고 조건이 세 개나 등장했어. P, Q, R도 있지. 자, 그때 각각의 진리집합이면 참이 되는 X들을 모으는 거야. 그때 자, 다음은 한번 계산을 해보래. 먼저 전체 집합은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쓸게. 다음 P. 자, 조건 P는 X는 이의 배수야. 다음 Q. 조건 Q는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아. 자, R. X제곱은 사야. 자, 그러면 도현아, X는 이의 배수야. 얘의 진리집합은 뭐가 될까? 전체 집합은 요거니까 얘네들 가지고 노는 거야. 그럼 뭐 되는 거야?
이, 사, 육, 팔,
이, 사, 육, 팔, 십이. 자, 진리집합 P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강한이 진리집합 Q는 뭐가 될까? 요 범위에 있는 X를 찾아봐.
일,
그렇지. 일, 이, 삼이 조건 Q의 진리집합이 되겠지, 그치? 다음 세 번째, X제곱이 사가 되는 X를 찾으면 돼. 지우야, 뭐가 돼? 이야? 그렇지. 마이너스 이는 없네. 어, 그래서 진리집합 R은 이가 된다. 자, 이제 문제 볼게. 자, 문제 보면은 P의 여집합, 교집합 Q. 이건 집합의 연산이야. 합집합 R을 구하래. 자, 이거 구하면, 자, 이거, 이거 교, 교집합에 대한 교환법칙 성립하거든. A 교집합 B나 B 교집합 A나 같잖아. 그치? 그럼 얘는 Q 고집, 교집합 P의 여집합이라고 쓸 수 있고, 자, 이거 기억나? Q 차집합 P랑 같은 거 기억나? 기억나 안 나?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과 같은 거야. 그치? 맞지? 이거, 이거 배운 적 있잖아. 이거. A 차집합 B는 이렇게 되고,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면 B의 여집합이랑 A랑 만나는 거 색칠해보면 요게 되니까 이게 같다고.
그치? 같지? 그래서 요거를 좀 쓸게. 요거를 써보면, 자, 요거야. Q 차집합 P니까, 자, Q 차집합 P면 기억나지? 일, 이, 삼에서 이, 사, 육, 팔, 십 빼봐. 그럼 일, 삼만 남지? 그치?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일, 삼이 되는 거야. 여기다 쓸게. 그럼 일, 삼하고 합집합 R이네. R은 얼마다? 이. 그럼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일, 이, 삼이 답이 되는 거야. 맞아? Q차집합 P 하면 일, 이, 삼, 이밖에, 이밖에 안 날라가네. 그럼 일, 삼하고 합집합 R, R은 이니까 일, 이, 삼이 답이 되겠다. 그치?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진리집합을 각각 구하고 이 집합의 연산은 어, 잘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넘어갈게. 이십이 다시 이 번 한번 보자. 강한이 지금 한 거 이해됐어? 어. 자, 지금 어려운 거 있으면 얘기해줘야 돼. 자, 이 번 볼게. 자, 이 번 보면 다음 조건의 부정. 어떤 조건을 P라고 하면, 자, P의 부정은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P의 부정은 이렇게 써. P가 아니다. 이거 이제 not, not이라는 걸 나타내는 수학적인 기호야. 이렇게 물결처럼 쓰는데 저걸 not P라고 읽어. not P. not P라고 읽고 얘는 P가 아니다야. 조건 P가 아니다 또는 명제 P가 아니다를 나타내는 기호가 저 기호야. not P. 자, 그러면 다음 부정의 진리집합이니까 P의 부정이 이거야. 그럼 얘, 얘의 진리집합은 뭐라고 쓰면 돼? P가 아니다 그랬으니까 얘의 진리집합은 P의 뭐가 되면 돼? 여집합이 되겠지. 그치? 이해되겠어? P가 아니면 P의 여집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P의 부정은 그 녀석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 돼. 그럼 볼게. 자, 보면은 이 번 문제야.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자, 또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 조건이 있고 이 조건의 부정의 진리집합을 구하래. 그럼 난 이 조건에 자, 부정을 한번 구해보자. 자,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이거 부정 만드는 게 되면 어렵지 않은데 부정을 만드는 게 어려우면 문제를 못 풀어. 자, 그러면 자, 부정을 어떻게 만드냐라고 하면 이거 자체가 P 또는 어떤 조건을 P 또는 Q라는 두 조건을 또는으로 연결을 했어. 그러면 이 녀석의 진리집합은 뭐가 되냐면, 자 봐봐. P 또는 Q라는 녀석의 진리집합은 대문자 Q 또는은 원래 합집합 개념이야. 그리고는 교집합 개념이고 아니다는 여집합 개념이야. 자, 그러면 얘는 이 녀석의, 그러니까 조건과 조건을 또는으로 연결한 이 새로운 조건은 진리집합이 이렇게 돼. 이해되겠지? 다시 이제 결과만 쓰기에는 선생님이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일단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 조건의 진리집합은 얘야. 근데 이 녀석의 부정이니까 이 녀석의 부정이니까 얘가 아니다. 여집합을 걸, 걸면 돼. 여집합을 걸면. 이 조건의 부정은 통째로 여집합을 걸면 된다고. 그치? 그럼 우리가 공부한 게 뭐가 있어? 드모르간이라는 거 배웠지, 그치? 드고, 드모르간의 성질을 배웠잖아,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요 녀석이 P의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이 되겠지. 이해되겠어? 그럼 이제 그대로 써줘봐. 이 녀석이 P면 P의 여집합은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바뀌지. 돼? 그리고 또는은 뭐로 바뀌어? 그리고로 바뀌어. 이 연산이 한글로는 그리고야. 이 연산이 한글로는 또는이고, 알겠지? 이해되겠어? 그 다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뭐야? 작다야. 등호 빼야 되면 이게 아닌 거니까. 그치? 그래서 이거이고 이거인 걸 찾아주면 내가 찾는 어, 진리집합을 구할 수 있지. 뭐 나머지는 풀면 돼. 이거 뭐 이 차 부등식 풀고 이 차 부등식 풀고 해결해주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요거 푸는 거는 너희 그냥 한번 해봐. 알겠지? 자, 중요한 거는 뭐다? 어떠한 조건이 나왔을 때 그 조건의 부정을 어떻게 말하냐라고 하면 진리집합으로 접근을 해서 여집합을 걸어보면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걸 이제 우리 앞으로 생략 딱 하고 그냥 결과만 이제 어 이거의 부정은 바뀌고 바뀌고 바뀌면 돼. 바뀌고 바뀌고 바뀌면 돼. 알겠지? 그래서 자, 문제를 해결을 해주면 될 것 같아. 넘어갈게. 이십이 다시 삼 번. 자, 어? 강한이 이해됐어?
네? 네.
어, 진짜지? 이따가 확인해 볼 거야, 문제 푸는 거.
아.
모르면은 얘기해줘야 돼. 다시 설명하게. 다음 삼 번 볼게. 삼 번. 자, 삼 번 보면은 다음 명제가 참이 되도록, 자, 어떤 명제가 등장을 했어. 명제. 자, 이 명제가 참 아니면 거짓일 때 명제라고 하는데 참이 되도록이야.
참이 되도록 뭐를 구하래? 양수 A의 최대값. 그러니까 미션은 이거지. 일단 명제 쓰고 볼게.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a보다 작으면 이면을 이렇게 기호로 화살표로 나타내거든. 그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십은 영보다 작다야. 자, 요거 자, 좀 설명을 할게. 자, 강하나 이거 봐봐. 어떤 명제가 등장을 하거든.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등장을 해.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 그 방법이 뭐냐면 얘가 참이 되려면 P의 진리집합을 구하고 Q의 진리집합을 구해. 그때 포함이 되면 그때 우리는 참이라고 불러. 그리고 자, 만약에 P가 진리집합 Q에 포함되지 않으면 이 명제는 거짓이라고 얘기를 해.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아까, 아까 했던 예야. x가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 왜? 진리집합이 일이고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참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x제곱이 일이면 x는 일이다. x제곱이 일이면 x는 일이다. 얘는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일이야. 포함되지 않지? 얘는 거짓인 거야. 알겠지? 다시 어떤 명제가 P이면 Q이다가 있어. 얘가 참거짓을 판단을 해야 돼, 내가. 야, 참이야 거짓이야 물어봐. 그러면 어, 얘의 진리집합 잠깐만 기다려. 얘의 진리집합 구해보고 얘의 진리집합을 구해서 포함이 되면 참, 포함 안 되면 거짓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왜 거짓이에요? 라고 하면 봐봐. 포함이 되지 않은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는데 여기는 없잖아. 이거이면 이거이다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일은 저걸 만족하지 않잖아. 이해되겠지? 그래서 포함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알겠지? 강한이 지금 집중 안 하고 있지?
아니요, 집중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 중요해. P면 Q이다의 명제의 참거짓은 P의 진리집합과 Q의 진리집합을 구해서 포함이 되는지를 본다야. 알겠지? 자, 그러면 문제풀이 할게. 자, 얘가 참이 되길 원해. 그럼 이거를 만족하는 녀석의 진리집합, 이 녀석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구해서 이게 되도록 미션이야. 그치? 이게 되도록 해라. 이해되겠지? 참이 되길 원하니까. 자, 얘를 풀어봐. 얘를 풀어보면 어떻게 돼? 오, 사, 이십이고 마이너스를 어디다 붙여? 그러니까 명제 부분은 앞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총동원돼. 방정식, 부등식, 뭐 직방, 원방 이런 것들이 수학상에서 공부했던 것들이 다 끌고 와야 돼. 알겠지? 왜냐면은 뭐 풀어다가 나올 테니까, 그치? 해집합을 구해야 되니까. 자, 마이너스 붙이면 자, 여기서 인수분해가 되네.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다야. 자, 그러면 자, 강한이 선생님 좀 봐줘. 어. 자, 그러면 영보다 작다니까 얘의 해집합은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일단 이거 푸는 거는 해결이 됐어. 근데 문제는 얘가 좀 어렵기는 해. 일단 한번 해볼게. 자, 얘 풀어보면 절대값과 수의 배수관계니까 바로 푼다. 알겠지? 어떻게 바로 풀어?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a 플러스 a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양변에다 이를 더하면 x는 뭐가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a, 이 플러스 a가 됐어. 자, 이 미션은 이거야. 이 놈이, 이 진리집합이 이 진리집합 안에 들어오세요야. 야, 들어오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여기 노란색으로 해야겠네. 이 마이너스 a가 여기 있고 이 플러스 a가 여기 있으면 노란색이 빨간색 안에 들어왔잖아. 너가 원하는 걸 내가 이렇게 만족시켜주면 되겠지, 그치? 되겠어? 자, 이제 다 했다. 자, 경계점 비교만 하면 돼. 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오른쪽에 있고, 자, 여기서 어려운 게 이거야. 많은 친구들이 헷갈리는 게 둘 다 비어있거든? 둘 다 비어있으니까 이 점이 여기까지 와도 돼, 안 돼? 요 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사까지 와도 돼, 안 돼?
돼요?
되지. 왜냐면 둘 다 비어있으니까 포함되는 거잖아, 그치? 되겠지? 둘 다 똑같은 상황이니까 포함이 된다, 그치? 그러니까 이거 등호 들어가는 거고. 오른쪽 상황 볼게. 오른쪽 상황을 보면 이 플러스 a는 오보다 뭐 해야 돼? 왼쪽에 있거나 이 점이 여기까지 와도 돼, 안 돼? 같은 이유로 되지, 그치? 그래서 얘는 등호가 성립한다. 요거 풀어주면 a에 대한 값에 대한 값을 얻을 수 있지, 그치? 이해되겠어? 다시 한 번만 얘기할게. P면 Q이다. 참이길 원해 진리집합. 진리집합. 들어와. 들어오려면 얘가 얘보단 오른쪽, 얘가 얘보단 왼쪽. 여기까지 와도 돼, 여기까지 와도 돼. 되겠어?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자, 주어져 있는 녀석에 대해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야, 이거 푸는 건 너희들이 할 수 있지? 요거 연립해서 A 범위 구하고 최대값 구해주는 거 잘 한번 마무리 좀 해보고, 자, 넘어갈게. 자, 넘어가서 자, 사 번 문항으로 넘어가도록 할게. 이게 지금 명제의 참거짓에서 가장 기본적인 생각이야. 진리집합 구하기. 알겠지? 진리집합 구하기. 자, 다음에 사 번 볼게. 사 번. 자, 사 번 봐봐. 자, 이것도 설명하고 갈게. 모든 x에 대하여 x제곱은 영보다 크다. 강한이 question.
네.
모든 실수라고 쓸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은 영보다 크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지 않을까.
참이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은 영보다 크다. 자, 얘는 참인 것 같지만 거짓이야.
지우야, 왜 거짓이야? 그러니까 거짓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모든 실수는 제곱하면 영보다 크다는데 왜 아니야? 실수를 제곱하면 그렇지, 영도 있어. 그러니까 자, 봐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 조사해봐. 근데 우리가 실수에 대해서 일일이 다 조사할 수는 없어. 그런데 제곱을 했을 때 영보다 크냐라고 하면 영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모든 녀석은 제곱하면 영보다 크냐? 영은 제곱하면 영이잖아. 그치? 그 한 놈 빼고는 다 돼. 그러니까 강한이가 얘기한 거는 그 한 놈을 빼고 생각하면 맞는데 우리가 그 한 놈 때문에 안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떤 조건이 걸렸을 때 참이 되려면 봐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얘이다. 이걸 조건 P라고 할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조건 P이다라는 게 참이 되려면 P의 진리집합이 곧 전체 집합, 지금은 실수 집합이 돼야 돼. 그러면 실제로 x제곱이 영보다 크다라는 건 진리집합이 뭐가 되냐면 얘가 되고 얘는 실수 전체가 되니까 이 같지가 않잖아. 그치? 그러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떤 조건이 p이다가 참이 되려면 네가 전체 집합이 돼야 돼. 진리집합 자체가 전체 집합이 돼야 된다고. 그래야 너가 원하는 게 되잖아. 모든 녀석이 되냐? 모든 녀석이 진리집합이 돼야지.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이 녀석의 집합이 곧 전체 집합 실수가 돼야지 참인 거야. 이해되겠지? 이해되겠지? 자, 두 번째 상황 볼게. 자, 두 번째 상황을 보면 어떤 실수, 말장난이긴 한데 처음엔 좀 어렵다고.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은 영이다. 강한이 계속 시켜서 미안한데 자, 보자. 한번 생각해봐. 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은 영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한번 생각해봐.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은 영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죠.
거짓이야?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예, 참이야. 왜 참이지? 도현아, 왜 참이야?
어떤
어떤 실수 x에서 x제곱은 영이다. 참이야. 왜?
모든 모든이면 어떤 어떤 딱 하나만 있어도.
뭐라고? 근데 그게 뭔데?
네?
누구 때문에 그래?
어떤 실수라는 조건 때문에.
그니까.
아, 뭐가 뭐 때문이냐고요?
그러니까 어떤 녀석이 이걸 만족하는 게 있잖아.
아, 영.
그렇지, 바로 영 때문에 그래. 어떤 실수 x가 이걸 만족하냐? 참. 왜? 영은 이걸 만족하니까. 그치? 자, 다시 위에 거랑 헷갈린다고. 모든 실수가 만족하냐? 참이 되려면 진리집합이 곧 모든 실수 전체 집합이 돼야 된다. 그치? 맞지? 두 번째 상황 봐봐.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거 얘 진리집합은 영이야.
어떤 실수는 이 진리집합이 이 진리집합이 공집합만 아니면 참이 되는 거야. 진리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거는 일단 있으면 참이고 없으면 거짓인 거야. 알겠지? 어떤 실수가 이걸 만족하는 게 있으면, 한 놈이라도 있으면 참. 그러니까 진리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면 참이고 진리집합이 공집합이면 거짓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거 좀 헷갈려. 그리고 어려워. 다시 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 참. 진리집합이 전체집합이면 참. 진리집합이 전체집합이 아니면 누군가 빠진 게 있으니까 거짓이 되는 거야. 두 번째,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참이냐 라는 걸 되려면 이게 진리집합이 공집합만 아니면 어떤 놈이 있는 거니까 참. 근데 얘가 공집합이 되면 어떤 놈을 찾을 수 없으니까 거짓이 되는 거라고. 이해되겠어? 이해되겠어? 자, 이거 헷갈리면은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돼. 진리집합을 조사했을 때 전체 집합이면 참, 전체집합이 아니면 거짓. 진리집합을 조사했을 때 공집합이 아니면 참, 공집합이면 거짓이 되는 거야. 모든이냐 어떤이냐에 따라서 참거짓 판정법이 달라. 알겠지? 이해되겠어? 좋아. 두 번째 명제에 대한 참거짓 판정법을 지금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사 번 문제 지금 한번 풀어봐. 이십이 다시 사 번.